안녕이는 기묘한 게 딱 좋아!
오늘은 안녕이 이야기 해준다면서?
응. 안녕이는 기묘한 게 딱 좋아. 다섯 번째 이야기. 안녕이는 기묘한 게 너무너무 좋아.
아, 상처를 치유해줄 사람 어디 없나? 사람도 너무 남도 겁나. 사람도 사람 너무.
안녕.
안녕. 우리 반에는 독특하고 이상한 친구가 있다. 한복을 엄청 좋아하나? 맨날 한복만 입어. 귀신 같기도 하고. 설마 진짜 귀신은 아니겠지? 아, 모르겠는데. 한번 안녕이한테 물어볼까? 아, 괜히 말 걸었다고 잡아먹진 않겠지? 안녕아, 너 혹시 이 문제 풀 줄 알아?
몰라.
아! 역시 안녕이랑 친해지는 건 무리인 것 같다.
펀치가 안녕이를 무서워했네. 그래서 둘이 어떻게 됐어?
그건 말이야.
펀치, 창고에 가서 문제집 2개만 가져다 줄래?
아, 네, 선생님. 문제집이 어딨다는 거지?
펀치
어? 어? 누가 나 부른 것 같은데? 에, 아니겠지. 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못 찾아.
아니, 선생님 여기 문... 아! 어! 어! 아! 아! 안녕아. 창고에 귀신 있어.
뭐?
아! 아, 왜 또 저렇게 쳐다봐? 무섭게. 아니, 너무 무서워서 문제집을 못 가져왔어. 안녕아, 너가 대신 갖다 주면 안 될까? 말 끝나기도 전에 그냥 가버렸네.
안녕아. 왜? 아! 와!
아, 안녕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안녕아, 선생님이 빨리 오래. 안녕. 오, 야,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어떻게 귀신들보다 더 세. 다음에도 귀신 나타나면 꼭 입 찔러줘야 돼. 와, 진짜 안녕이 짱 세, 짱 세. 와, 너 진짜 최고야. 안녕이 때문에 나 진짜 든든하다니까. 우와, 우와.
안녕이는 기묘한 게 너무너무 좋아.